네, 오늘 읽은 본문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은 예수님의 선교 명령으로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대위임령이라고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런데 이 말씀은 교회사에서 오랫동안 잊혀져 있었던 말씀입니다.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매우 힘을 썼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그리스도인이 되었던 것이지요. 바울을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애를 썼습니다. 로마 제국의 박해 가운데서도 그리스도인들은 굴하지 않고 신앙을 지키기에 힘을 썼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선교를 했습니다. 313년 기독교가 공인되는 기적과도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박해는 사라졌지만 선교도 교회사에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흐른 후에 1761년 영국에서 윌리엄 캐리라는 사람이 태어났습니다. 이 사람은 20대에 예수님을 만나고 또 침례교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1786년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그는 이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이 바로 하나님께서 선교를 명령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깨달았던 거예요. 과거에 오랜 시간 동안 이 선교는 사도들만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도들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선교를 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다른 목사님들에게도 이 말씀을 전하면서 선교에 동원을 했습니다. 뭐 별다른 반응은 없었어요. 그래서 스스로 선교 단체를 하나 형성을 하고 만들고 몇 년이죠? 그리고 1793년도에 인도로 떠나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선교에 대한 말씀을 전했을 뿐만 아니라 그 자신이 인도 선교사가 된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 교회는, 개신교회는 종교개혁 이후에 최초로 아주 기독교 역사에서 굉장히 오래간만에 선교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윌리엄 캐리는 근대 개신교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게 된 것이죠. 이 말씀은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알려주는 바는 모든 성도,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제자들은 바로 또 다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를 만드는 사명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마태복음 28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을 갈릴리로 이렇게 부르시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나서 바로 이 말씀을 주시는데요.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이 땅 가운데 보냄받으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자신이 보냄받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상 가운데로 보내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냥 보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서 행하셨던 사역을 계승해서 계속할 수 있도록 이 제자들을 복음의 일꾼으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이 대위임령에 가라, 세례를 베풀어라, 그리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렇게 여러 가지 동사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핵심은 제자를 삼으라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것이 바로 핵심 명령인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제자를 만드는 이것은 2000년 전 갈릴리에 있던 예수님의 직계 제자, 사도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들에게만 맡겨진 사명이 아니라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해당되는 임무이고 사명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를 만드는 일은 바로 우리 교회가 꼭 해야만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제자를 삼는 것이 어떻게 되는지 예수님의 말씀을 더욱 귀담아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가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모든 것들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이에요. 이것은 바로 제자 삼는 일의 단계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가는 것과 세례를 베푸는 것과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이죠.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를 만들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먼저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장 먼저 할 일이 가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말씀을 이 유대인 제자들이 들었을 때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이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택함받은 백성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을 멸시하고 천대했어요. 이스라엘 히브리 사람들의 피가 섞여 있는 사마리아 사람들도 이방인이라고 하면서 멸시했어요. 그리고 헬라인 같은 다른 이방인들은 아예 거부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민, 택함받은 백성이라는 것에 대해서 자긍심이 대단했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모든 민족을 제자 삼기 위해서 가야 할 때는, 그렇게 가기 위해서는 이방인들을 향해서 갖고 있었던 멸시의 마음, 거부감, 미움 이런 것들을 버려야만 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교회에 필요한 것이 바로 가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찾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님도 몽골로 가셨잖아요. 그곳에서 사람들을 찾아가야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이 교회 안에서 사람들이 오기를 기다리는 대신에 예수님 믿겠다고 사람들이 제 발로 찾아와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기다리는 대신에 이 제자가 될 마음의 준비를 갖춘 사람들, 평화의 사람들을 찾아 나서야 하겠습니다. 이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과거에는 사람들이 교회에 제 발로 걸어 들어왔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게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일에는 어떠한 사람도 소외되어서는 안 돼요. 다 기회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복음이 없는 그 어떤 사람에게라도 먼저 다가가야 하겠습니다. 전에 어떤 외국인 지체가 한국에 살았을 때 무시받았던 것을 저에게 나누었던 적이 있어요. 우리가 한국인으로서 자긍심을 가지는 것도 좋고 다 좋은데 외국인들에게 무례하게 다가갔던 거를 이렇게 보니까 제 얼굴이 화끈거리더라고요. 물론 그분이 한국에서 나쁜 것만 경험했던 것은 아닐 거예요. 그렇지만 좋은 일에 비해서 나쁜 일이 기억이 오래 가니까 그 나쁜 말 한마디를 통해서 좋은 것들을 모두 다 잊어버릴 만큼 강력하게 그것을 기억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들고 나갈 때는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사랑으로, 겸손으로 나아가야겠습니다. 우리가 귀한 것을 가졌다고 해서 자긍심을 갖고 잘난 척하면서 이거 믿어야지 왜 안 믿습니까? 이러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마음으로, 겸손의 마음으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예수님도 자신이 섬기러 왔다고 하시면서 섬기셨어요. 그 모습을 배워서 우리도 섬김의 자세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있는 수유동 지역은 추수밭입니다. 이제 다 열매가 익어 있다는 것이죠. 이 지역에 많은 외국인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이 많은 데 반해서 이 사람들을 대상으로 사역하는 교회는 별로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곳에 위치시킨 이유가 바로 이 지역에 있는 외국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봅시다. 나와 같은 생각, 가치관을 가진 사람과 있으면 참 편안해요. 다 말하지 않아도 다 아니까요. 거치는 것이 없습니다. 거스르는 것이 없죠. 그런데 제자 삼기 위해서 우리가 가서 만나야 될 사람들은요, 우리랑 다른 사람이에요. 일단 신앙이 다르잖아요. 예수님을 모르고 믿지 않고 심지어는 기독교에 대해서 적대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복음을 들고 나갔을 때 우리가 환영받기보다는 방해받고 때로는 부딪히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복음을 들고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경계를 넘어가야 하겠습니다. 생각이 다른 것에 경계를 넘어가고 가치관이 다른 것에 경계를 넘어가고 믿음이 다른 것에 경계를 넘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윌리엄 캐리가 선교를 시작했을 때에는요, 이 영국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이 기독교인이라고 서로 생각을 했어요. 정말로 자기가 예수님을 임금과 구주로 영접했던지 아니면 그냥 교회 명부만 있던지 모두가 기독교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이 대위임령, 선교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는 영국에서 다른 나라, 이방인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으로 나아가야 했습니다. 이동해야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국경을 넘어서 이동하는 것이 너무나 흔해진 일입니다. 우리나라의 이주민이 이제 거의 500만 명에 육박하게 될 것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10명 중 1명이라는 얘기죠. 지금도 어떤 학교에는 한국인은 거의 없고 외국인들이 대다수인 학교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와 가까운 곳에 있지만 언어와 문화가 다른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도 바로 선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 주변에 살고 있는 외국인들에게 나아가는 것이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선교라는 것입니다. 또 외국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 우리와 생각과 가치관이 다릅니다. 저는 유선 전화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 스마트폰을 경험하고 있는데요. 2010년 이후에 태어난 어린이들은, 청소년들은 스마트폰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 그 이전에 뭐 전화, 유선 전화, 삐삐, 뭐 시티폰 이런 거는 한 번도 경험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삶의 방식이 송두리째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생각과 다른 문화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 2010년대 이후에 태어난 알파 세대뿐만 아니고 그보다 조금 더 앞선 세대, 밀레니엄 세대라고 그러죠. Z 세대라고도 하고요. 그 MZ, MZ라고 해야 된다는데요. 그 MZ 세대와 이 알파 세대가 우리와 달라요. 그렇지만 우리와 다르기 때문에 야, 우리 어른들을 따라야지 이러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들에게 거절감을 느낄지라도 나아가서 복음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요, 친히 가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과 사회적 통념을 넘어서 가셨어요. 누구에게로요? 세리와 창기와 죄인에게로 나아가셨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편안함과 안락함과 익숙함을 내려놓고 때로는 우리의 사회적 통념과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을 넘어서 경계를 넘어서 다른 사람에게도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그것이 포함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이 간다고 하는 것은요, 일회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이 헬라어가 말해주고 있는 것은, 그 형태가 말해주고 있는 것은 우리가 한 번만 가서 복음을 한 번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나아가야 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경계를 넘어갈 때 거절과 불편함이 우리에게 닥쳐올지라도 그 거절과 불편함마저도 지속적으로 뛰어넘으면서 계속해서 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제자를 만드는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가지 않으면 시작조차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날이 선선해졌습니다. 그러니 이제 밖에 나가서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해야 하겠습니다. 이 두 번째 단계는 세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제자를 만드는 것은 불신자에게 다가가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멈추면 되지 않겠지요? 세례를 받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단순한 예식으로 세례 의식을 치른다는 것이 아닙니다. 한 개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임금과 구주로 믿고 자신의 죄에서 돌이키기로 했다는 것을, 결단했다는 것을 하나님과 회중들 앞에서 선포하는 거예요. 공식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사람이 자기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다시 살아나서 이제는 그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예수님이 사신다는 것을 하나님과 회중 앞에서 말하는다는 것이에요. 이제 더 이상 세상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 세상에 살고 있지만 이들의 소속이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것, 예수님의 것이 되었다는 것을 공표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신앙을 공표할 때 자기의 가족이나 공동체, 삶 전체로부터 떠나야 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무슬림들이 보통 그렇죠. 포기해야 되는 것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전도했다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도왔다고 우리의 책임을 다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 전도된 사람이 공동체에서 유리되고 손해를 보고 어려움을 겪더라도 이 신앙을 고백할 수 있도록 그만큼까지 신앙이 성장하도록 도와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 제자를 만드는 마지막 단계가 바로 주의 말씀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는 거예요. 이 성경 말씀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는 일은 굉장히 수고로운 일입니다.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니라 영적인 제자로 만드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사랑과 긍휼과 자비와 같은 성령의 열매가 우리에게 맺혀질 때 가능해요. 특별히 온유와 오래 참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한 사람이 성장하는 것 같아도 때로는 지체되기도 하고 때로는 이 사람의 신앙이 흔들리기도 하는 것들을 다 보기 때문이죠. 그러면 안타깝기도 하고 조급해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마음이 오갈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사람이 믿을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고 또 이 사람의 신앙을 견인하면서 이 사람을 끝까지 끌고 가실 것을 믿어야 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또한 시간이 걸리는 일이기 때문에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또 필요한 것은 남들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이 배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내재화되도록 우리가 노력하고 애쓰고 훈련하고 주님께 도우심을 구해야 하겠습니다. 사람은 듣는 말로 배우는 것이 아니라 행동을 보면서 배운다고 그래요. 그래서 또 어떤 사람들은 아유, 우리가 완전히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성숙하고 성장해야지만 전도를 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단계에 있든지 변해가는 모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다는 것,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신다는 것을 사람들이 보게 될 수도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 부단히 주님의 말씀을 배우고 익히고 그것을 내재화하면서 우리가 삶으로 살아낼 때, 더 많이 살아낼 때, 더 잘 살아낼 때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세상이 어려워지고 복잡해지면서 모르는 사람들을 전도하는 일이 쉽지 않은 일이 돼요. 관계를 통한 전도가 효과적인 것이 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제 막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에게는 불신자 친구들이 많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더 전도를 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르쳐 지키게 하는 일로 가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내가 삶으로 보여주는 것, 내가 주님을 닮아가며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 필요하고 또 우리의 그런 모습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도전하면서 주님께로 이끌어 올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지속적으로 우리 자신이 변화돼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단계든지 우리가 어떤 수준에 지금 막 예수님을 믿었더라도 그 기쁨 가운데 전할 수 있어요. 또 예수님을 믿은 지 오래돼서 훈련되었다면 훈련된 그 모습 그대로 주님을 잘 알려줄 수 있는 도구로 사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모든 상황 속에서 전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르쳐 지키게 하는 자로 세워져야 되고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이 성경의 가르침을 지키는 자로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완벽한 사람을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이 제자들은요, 연약한 자였어요. 예수님은 이 연약한 제자들에게 제자를 삼는 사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은요, 인격이 훌륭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학식이 풍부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가르치기를 잘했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좋은 직업을 가졌거나 존경을 받는 사람이었거나 혹은 선망이 되는 사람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인격이라도 훌륭하거나 혹은 자신들이 뭐 사마리아 사람이라던가 이방인들을 선대하는 사람이었겠습니까? 아니었다는 거예요. 베드로만 해도 하나님께서 계시를 주시기 전까지는 이방인들에게 배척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면 내가 부정해질 텐데 라는 생각이 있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서 고넬료에게 가기 전까지는 여전히 장벽을 넘어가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할 때 예수님의 능력도 보았고 예수님의 모든 좋은 것들을 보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능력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부인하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는 뿔뿔이 흩어져서 도망가기까지 했습니다. 부활하신 다음에도 놀랍다 못해 의심하는 자들도 있었다는 것이에요. 오늘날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다가 넘어지거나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이루고자 열심을 내기도 하지만 지치거나 낙심할 때도 있는 거예요. 잘 될 때는 그냥 잘 돼요. 그런데 뭔가 우리가 움츠러드는 것 같고 그럴 때 지속적으로 열정을 발휘할 수 있냐는 거예요. 안 그럴 때가 더 많다는 것입니다. 낙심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상황을 바라보면서 두려워하고 멈춰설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요, 우리의 이러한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에게 다른 사람들을, 온 민족을 제자 삼는 그 막중한 사명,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데 온 세상에 편만하게 퍼지도록 하는데 그 역할을 감당하도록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사람이요, 자기가 굉장히 애정하고 굉장히 열성을 쏟던 일을 남한테 넘겨준다는 거는요, 그 일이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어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것이 잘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자기가 죽기까지 우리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바랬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랬죠. 그 일들을 제자들에게 맡겨주실 때는요, 그 일이 지속적으로 잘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으신 거예요. 그런데 한번 실패했던 거죠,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막 떠나갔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맡겨주셨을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이 제자들에게 뭔가가 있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 자신이 바로 somebody, 무언가 어떤 특별한 분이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냥 그리고 특별한 분이실 뿐만 아니라 세상 끝날까지 제자들과 함께 하신다고, 그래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실 거라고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약속의 말씀은 이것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께서는 그렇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영원하다는 거죠. 이 땅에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복음을 전파하고 제자 삼으러 가서 수고하고 애쓰는 사람들 모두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바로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 자신이 부활이요 생명이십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새롭고 산 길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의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려주고 믿으라 그런다고 권할 수는 있죠. 영생을 얻으라고 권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을 정말로 믿게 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이십니다. 그리고 영생을 누리도록 하시는 분도 바로 이 예수님 자신이라는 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구원의 길을 친히 여시고 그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예수님 자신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영혼을 추수하기 위해서 나아갈 때 우리가 능력 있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끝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기의 생명을 주신 분이십니다. 이 사랑이 아니었다면 우리가 지옥에 떨어질 뻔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생명을 주셨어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지옥에서 건져주셨어요. 근데 이 사랑의 마음이 우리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온 민족, 온 족속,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향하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그들이 지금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건 거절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사랑, 영혼을 사랑하시는 그 마음이 출중하시고 크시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우리가 겸손하지 못하고 사랑의 마음이 부족한 것 같지만 주님 발 앞에 엎드려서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주님 발 앞에 엎드려서 겸손을 요청할 때 그렇게 만들어 주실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전도의 문을 여시고 사람들이 복음에 한 발짝 한 발짝 걸어 나와서 예수님을 믿게 되는 길로 인도되는 일 가운데 우리를 사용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 사랑의 마음이 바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에요. 아, 주님이 명령하셨으니까 해야지. 그러면 억지로 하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사랑의 마음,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그 사랑의 마음으로 간다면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원동력이 생기는 거예요. 이 사랑이 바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제자 삼는 일 가운데 중심적인 그런 가져야 될 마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예수님은 온 우주의 왕이세요. 능력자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있는데 무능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존재다. 그러면 함께 있는 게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냥 위로만 되는 거죠. 근데 위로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함께 있어서 힘과 용기와 능력을 부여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18절에 언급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주어졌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으셨어요. 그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을 통해서, 그 순종을 통해서, 그리고 부활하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가장 높은 곳에 앉히셨어요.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있는 자, 땅에 있는 자, 땅 아래에 있는 자마저 예수님의 이름에 무릎을 꿇게 된다고 하셔요. 정말 역사의 온 우주의 왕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와 먼저 가셔서 사람들의 마음문을 두드리시고 마음문을 여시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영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의 입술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또 교회에 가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십시다. 이런 말이 필요한 것입니다. 온 우주의 왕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두려워할 것도 없습니다. 주저할 것도 없습니다. 그저 거침없이 나아갈 일만 있습니다. 여러분, 전도가 어려운 때라고 말을 합니다. 기독교의 위상이 흔들리면서 신뢰도가 마구 떨어져 있죠. 그러나 우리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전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전도의 끝은 무엇일까요? 선교의 끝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이겠죠? 온 세상 온 민족 가운데 복음이 전파되면 내가 다시 오리라 약속하셨잖아요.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나면 심판이 있죠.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서 이 새하늘과 새 땅 다시 나왔는데 새하늘과 새 땅 하니까 신천지인가? 이런 두려운 마음이 들었다고 고백하는 지체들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새하늘과 새 땅 신천지에서 많이 사용하잖아요. 근데 교회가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종말이라던가 재림 이런 걸 설교하지 않다 보니까 너무 낯설게 느껴졌던 거죠. 분명히 계시록에 적혀져 있고 또 이 새하늘과 새 땅을 약속해 주셨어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우리가 신천지가 아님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가실, 그럼 우리가 통상 아는 언어 천국이라고 합시다. 우리가 죽어서 가는 이 땅 가운데서 누리는 천국 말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그 천국, 그 천국에서 우리가 하는 거에 대해서 계시록에서 보여주셨죠. 바로 온 민족과 족속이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을 경배하는 거예요. 모든 영광과 찬양과 존귀가 주님께 있습니다. 이러면서 주님을 예배하는 장면이 계시록 4장 5장에 나옵니다. 바로 그 하늘의 예배 가운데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지금 초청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정말 왕이신 주님을 예배하는 거죠. 그것이 우리 선교의 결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능력으로 함께 하시면서 권세로 함께 하시면서 제자 삼으라는, 제자를 만들라는 이 사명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게 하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가야 되는 것, 그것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전도의 문을 여실 것을 우리가 믿고 나아가는, 거침없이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가 주님 그렇습니다. 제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의 권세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자 되기를 결단합니다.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사랑을 부어주십시오. 이 두 가지를 놓고 기도하겠습니다.